코로나 차트 보겠는데 국내 코로나 현황입니다. 지난주에 상당히 좀 위험스러운 모습이었는데 다행스럽게도 441명 하루 확진자 찍고 난 다음에 쭉 줄어드는 추세에 있는데 이게 이제 정말 줄어들지는 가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여전히 국내 코로나 현황 잘 보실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글로벌적으로는 미국의 확진자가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코로나가 더 이상 이제 악재로 작용하지 않고 오히려 호재로 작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이제 코로나가 좀 물러간다 이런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트 보겠습니다. 예, 오늘 지난 주말 다우지수 차트 모양 보니까 이제 또 다우지수가 역사적 고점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우지수 29,000을 돌파해서 3만 포인트로 가는 그런 모양을 이번 주에 보게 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 미국에서는 지난 주말에 그 여러 가지 뭐 좋은 뉴스들이 많이 있었죠. 특히 연준의 부양기조 확인, 인플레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얘기였고, 이번 주에는 이제 고용지표 발표가 있고, 또 민주공화당이 아직도 부양책 합의를 하지 않고 있는데 요것들도 아마 이번 주에는 합의가 되지 않을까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 사상 최고치로 돌파해서 계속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디에서도 조정의 가능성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 증시는 우리나라의 전반적으로 좀 좋은 흐름으로 작용할 것 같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종목 보겠는데요. 먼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지금 이제 그 끝없이 GPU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언택트 때문인지 몰라도 끝없이 상승을 하고 있고 여전히 잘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오히려 최근 들어서는 조금씩 조금씩 상승세가 좀 가팔라지고 있다, 이런 이제 느낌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대표 종목 아마존인데요. 아마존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해가지고 지금 다시 상승세가 더 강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이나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 흐름들 여전히 언택트 대표 종목들은 잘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언택트 말고 반대편에 있는 컨택트의 대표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는 프리포트 맥모란인데, 이거는 이제 강업주죠. 강업주. 최근에 구리값이나 이런 것들 많이 올라가고 은값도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업주의 대표 종목인 그 프리포트 맥모란인데, 이런 종목의 상승은 경기의 회복을 예고하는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종목 실험하고
코로나만 물러가면은 미국 경기가 회복이 되고 또 세계 경기도 회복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가장 이번에 그 고생을 많이 했던 게 이제 항공주, 또 이제 크루즈선 이런 건데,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입니다. 보시면은 바닥에서 지금 뭐 크게 올라오지 못했지만 이렇게 그 바닥 채널, 바닥 박스권을 더 돌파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다른 종목들도 뭐 비슷합니다. 로얄 캐리비안이라든가 뭐 이런 흐름이라서 일단 전통주에서 가장 고생 많이 했던 종목군들도 이제 꿈틀꿈틀 하고 있다, 이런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 한번 보겠는데요.
코스피 차트가 이제 약 2주간 정도 조정을 좀 받았죠. 받았는데 크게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요 20일 이평선 근처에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렸고, 지난주 중반 이후로는 올라왔지만 크게 올라가지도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인데, 국내에서 진행됐던 코로나의 상황을 감안한다면 굉장히 견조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역시 뭐 예탁금이 워낙 풍부하기 때문에 약간의 하락 조짐만 보이면은 바로 이제 매수가 들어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번 주에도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요 2450이 이제 고점인데, 2400을 지나서 2450까지 가는 그런 모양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차트인데요. 코스닥은 지금 이제 900포인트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거의 이제 850에 다시 다가섰고, 아마도 뭐 오늘 내일 중으로 여기 돌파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900포인트 역사적 고점 이런 것을 이제 또 도모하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종목이 중요한데요. 지난주에 가장 흥미로웠던 종목은 현대차였습니다. 현대차가 여기 이제 그 8월 초순경에 급등을 했다가 좀 조정을 받았거든요. 조정을 받고 과연 현대차가 다시 올라갈 것인가, 이렇게 이제 외봉을 만들고 밑으로 그냥 그 하락해 버릴 것인가, 아니면 이 외봉이 아니라 지지선을 만들어 다시 올라올 것인가가 관건이었는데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온다는 얘기는 매도보다는 매수가 강하다는 얘기란 말이죠. 그러면 아마도 이 18만원을 돌파해서 이번 주 중으로 아마 20만원대 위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 현대차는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는 전기차하고 전기수소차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고 있다. 2025년까지 전기차 100만 대 만든다 그럽니다. 또 수소전기차에서도 거의 선도적이기 때문에 현대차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살아나고 있다. 밑에 거래량 많이 증가하는 모습도 좀 인상적이죠. 현대차가 살아나니까 이제 부품을 만드는 현대모비스도 좀 기대감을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지금 장기 라인, 이게 240일 장기 라인인데 장기 라인을 살짝 돌파하면서 올라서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대모비스는 이번에 평택에다가 전기차의 부품 공장을 신설한다 하는 거, 내년도 하반기까지 전기차의 모듈 생산을 하기 위해서, 본격 생산하기 위해서 하고 있다. 체코나 뭐 이런 쪽에, 슬로바키아 이런 쪽에도 지금 이제 부품 생산 기지를 만들고 있다. 전기차 부품이죠. 예, 그런 관점에서 볼 때에 현대차 그룹 자체가 이제는 전기차하고 수소 전기차 이 두 가지로 거의 올인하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 게 아니냐 기대해보자 하는 그런 이제 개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카카오 가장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죠. 지금 이제 카카오가 35만원대를 돌파해서 이제 40만원까지 돌파했는데, 여전히 뭐 언택트의 대장주이기도 하거니와 또 카카오 게임의 IPO 성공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카카오 계열사들의 줄줄이 IPO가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대한민국을 접수하고 있는 카카오 좀 기대를 해보자라는 장기적 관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LG화학입니다. LG화학은 여러분도 잘 아는 것처럼 지금 그 세계 배터리 1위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가 어떻고 여러 가지 말은 많은데 어쨌든 1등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1등을 쫓아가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1등이면 아직까지 앞으로도 1등일 것이다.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종목들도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다 올려놓으니까 장중에 유튜브에서 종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시트 1, change 시트 아웃. 카메라 2 스탠바이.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오디오 아웃이요. 카메라 2.